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하박국 2장 1절에서 3절입니다. 하박국 2장 1절에서 3절입니다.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그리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정녕 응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루에 선 파수꾼아 정한 때가 되었다. 성루에 선 파수꾼아 정한 때가 되었다. 아멘. 모든 것은 정한 때가 있습니다. 전도서 3장 1절에서 8절에 보면 쭉 천하 범사에 기한이 있고 그 목적이 이룰 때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고 해가 뜰 때가 있으면 또 질 때가 있다고 말씀하고 8절까지 쭉 때에 대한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도 예수님 자신이 나는 알파요, 알파와 오메가요, 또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박국 선지자에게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결코 거짓되지 않는다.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정녕 응한다고 응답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몇 가지 정한 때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는데요. 첫 번째, 모든 예언이 성취될 정한 때가 되었다. 모든 예언이 성취될 정한 때가 되었다. 예언의 성취, 먼저 아모스 3장 7절을 보겠습니다. 아모스 3장 7절입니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아멘. 아모스 3장에서 예언한 것이 계시록 10장 7절에서 성취되는데요. 계시록 10장 7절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계시록 10장 7절입니다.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 나팔을 불게 될 때에 하나님의 비밀이 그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이루리라. 아멘. 성경은 이사야 선지자로부터 말라기 선지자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그런 많은 예언을 해 놓으셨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이사야 7장 14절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다는 예언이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1절에 성취되었습니다. 또 이사야서 53장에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다는 예언도 마태복음 27장에 와서 성취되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선지자들이 예언해 놓은 것이 아직 이루지 않고 예언으로만 있었는데 이제는 정한 때가 되어서 그 예언이 성취될 정한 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모든 예언의 마지막 성취는 일곱 번째 나팔 불고 이루어집니다. 일곱 번째 나팔이 불어지면 계시록 11장 15절 같이 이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서 예수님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는 그 천년왕국을 이 땅에 천년 동안 이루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예언은 계시록 11장 15절 같은 천년왕국, 즉 그리스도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기에 그 예언이 성취될 정한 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언이 성취될 그 정한 때에 일어나는 일들은 현재에 일어난 일들과 또 미래에 일어날 일들로 앞으로 계속해서 예언의 성취는 있게 됩니다. 그 예언의 성취가 좁게는 개인적으로, 또 가정적으로, 교회적으로, 국가적으로, 또 전 세계적으로 하나님의 하시는 그 섭리와 작정 가운데서 모든 예언의 성취는 반드시 정한 때가 있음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예언의 성취, 언약의 이룸, 약속의 시행, 또 기도의 응답, 변함없고 신실하신 또 번복이 없으신 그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다 말씀대로 이루어 가실 줄 확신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새 일을 나타내실 정한 때가 되었다. 새 일을 나타내실 정한 때가 되었다. 이사야 43장 18절에서 19절입니다. 이사야 43장 18절에서 19절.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정령이 내가 광야의 길과 사막의 강을 내리니. 아멘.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예언들이 성취되기 시작하면 모든 예언은 현실로 또 사실로 전에 없던 새 일이 되어서 나타나게 됩니다. 예언이 성취되어서 나타나는 그 일이 새 일이 되므로 그것을 우리는 눈으로 볼 수 있고 또 현실로 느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십니다. 그 새 일을 하박국 선지자는 하박국 3장 2절에서 주의 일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이 주의 일을 부흥케 하시고 주의 일을 나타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46장 10절에서 11절에 하나님의 모략 가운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 옛적부터 보이신 그 일을 이루시는데 예루살렘에서 동방 먼 나라에서 그 일을 이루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1장 1절에서는 그 일이 반드시 속히 될 일이고 그것을 하나님이 보이신다, 그 종들에게 보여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종들이 이제 영원한 복음으로 망설임 없이 돌아오게 될 것이므로 이제 그 예언이 성취되는 일이 새 일로 이루어지는 정한 때가 된 줄 믿습니다. 아멘. 세 번째입니다. 시온의 성회로 부르실 정한 때가 되었다. 아멘. 시온의 성회로 부르실 정한 때가 되었다. 요엘서 2장 15절에서 17절 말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요엘서 2장 15절에서 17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선고하고 백성을 모아 그 해를 거룩케 하고 장로를 모으며 소아와 젖먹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며 신부도 그 골방에서 나오게 하고 여호와께 수종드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긍휼히 여기소서. 주의 기업으로 욕되게 하여 열국들로 그들을 관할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으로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뇨 말하게 하겠나이까 할지어다. 아멘. 요엘서 2장 1절에 보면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성산에서 호각을 불어 이 땅 거민으로 다 떨게 할지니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니라. 이제 임박하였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임박했다. 그래서 우리는 시온의 성회를 꼭 준비해야 합니다. 요엘서 1장 13절에서 14절에도 우리 방금 말씀하신 요엘서 2장 1절에도 요엘서 2장 12절에서 13절에도 또 15절에서 17절에서도 계속해서 시온의 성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온의 성회는 민족의 전쟁과 함께 일어나는 성회입니다. 시온의 성회는 민족의 전쟁 바로 전에 있게 될 성회이므로 하나님의 사명 있고 뜻이 있는 종들은 반드시 시온의 성회가 열리는 성산으로 모시는 줄 믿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보면 기독교 3대 성회가 있죠.
사무엘상 7장 1절에서 12절에 보면 미스바 성회가 있었고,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에 보면 오순절 성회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다 지나간 성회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하나 남아있는 시온의 성회가 앞으로 성산에서 열리게 됩니다. 민족의 전쟁에 앞서 일어날 시온의 성회로 부르실 정한 때가 되었다. 민족의 전쟁이 임박한 이때에 우리는 반드시 시온의 성회로 불러주기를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시대에 맞는 기도 7가지 제목 중에서 우리를 반드시 시온의 성회로 불러주소서 하는 기도의 제목이 있는 줄 믿습니다. 몇 번째죠? 세 번째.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시온의 성회에 참여하도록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준비하고 소원하는 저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다가오는 미래를 준비하는 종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큰 힘으로, 새 힘으로 우리에게 힘을 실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무더위로 힘들지만 우리 말씀으로 힘을 얻고 소망 가운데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하나님의 입맞은 종들의 수를 채우실 정한 때가 되었다. 하나님의 입맞은 종들의 수를 채우실 정한 때가 되었다. 계시록 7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계시록 7장 1절에서 4절입니다. 같이 합독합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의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얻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가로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나 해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입맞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입맞은 자들이 14만 4천이니. 아멘.
하나님은 사도 요한을 통해서 하나님의 입맞은 종들이 해돋는 데서부터 나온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7월 우리 성회 제목도 하나님의 입맞은 종들이 나오게 하신다. 아멘. 근데 어디서부터? 해돋는 데서부터. 그래서 사도 바울은 또 로마서 11장 25절에 보니까요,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한다. 그 비밀이 뭐냐? 이방인에게서 충만한 수가 나오기까지 이스라엘을 완악하게 두신다고 말씀하였습니다. 그 충만한 수가 누구냐? 이방인의 충만한 수는 곧 계시록 7장 1절에서 4절에 말하는 하나님의 입맞은 종인 줄 믿습니다. 계시록 6장 9절에서 11절에서는 하나님의 입맞은 종들의 수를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보좌 앞에 천천만 순교자들의 호소 기도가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 순교자들의 호소 기도가 쏟아지는 그곳에 응답이 되어서 하나님의 입맞은 종들의 수가 나오는데 유다지파 1만 2천 장자의 축복을 받을 종들의 수가 먼저 채워져 나오게 됩니다. 그 종들을 이사야 43장 1절에서는 그 종들을 지명해 놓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말라기 선지자는 그 종들이 말라기 3장 16절에서 18절에 보니까 그 종들은 내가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종들이 때가 되면 지명해 놓은 장소로 모이게 하십니다. 마태복음 23장 31절에 보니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예정하신 종들을 하나님이 지명하신 곳으로 모이게 하기 위해서 천사들을 동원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사들을 동원하여 하나님의 입맞은 종들을 모시는 때가 되었으니 정한 때가 된 줄 믿습니다. 아멘. 다섯 번째입니다.
영원한 복음을 위해 쓰일 큰 물질 주실 정한 때가 되었다. 영원한 복음을 위해 쓰일 큰 물질 주실 정한 때가 되었다. 요한계시록 14장 6절입니다. 시작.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하는 자들 곧 여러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아멘. 이사야 선지자는 독보적으로 그 물질에 대한 예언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 같이 이사야 23장 18절에서는 지명하신 기업에, 또 이사야 45장 3절에서는 지명하신 종에게, 또 이사야 60장 5절에서 9절까지는 지명하신 제단에 큰 물질을 주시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특별히 지명하신 제단에 큰 물질을 주시면 이사야 60장 5절에 보니까 그 마음이 놀라고 화창케 되고 얼굴에는 희색을 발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그날을 생각하면서 이사야 60장 5절 우리 다 같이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이사야 60장 5절입니다. 시작. 그때에 내가 보고 희색을 발하며 내 마음이 놀라고 또 화창하리니 이는 바다의 풍부가 내게로 돌아오며 열방의 재물이 내게로 옴이라. 아멘. 자, 우리가 영원한 복음의 역사에 물질이 없어서 우리가 원하고 계획하는 일들이 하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큰 물질 주신다는 예언은 반드시 성취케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그때에 우리의 복음이 전국화되고 세계화되고 극대화되어서 아낌없이 쓰이게 되는 큰 물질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 그날을 생각하면서 우리 마음은 놀라고 화창케 되고 얼굴은 희색을 발하여 기쁨이 충만하고 감사가 충만하고 소망이 넘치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 정한 때가 되어 이루어질 새 일을 기대하고 바라보자. 아멘. 정한 때가 되어 이루어질 새 일을 기대하고 바라보자. 아멘.